하나, 둘, 셋.
To The World NCT! 안녕하세요, NCT 드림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저희도 너무너무 기다리던 Liiv 콘서트가 드디어 9월 23일 날 열립니다.
와우.
네, 그동안도 엄청 화려했지만 또 이번엔 특히 더 더 더 라인업이 화려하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싸이 선배님, 헤이즈 선배님, 로꼬 and 그레이 선배님, Kep1er 분들까지, 그리고 저희 NCT 드림까지 이렇게 모이기는 정말 쉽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3년 만에 다시 열리는 거라 KB국민은행에서 특히 더 신경 써가지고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저희 NCT 드림도 멋진 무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즈니들은 함성만 준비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는 9월 23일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만나요.
다 같이
리브콘 홀릭!